노종면 위원님이 어제 제안하신 것이고 어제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진숙 후보자가 자료 제출을 하지 않고 버틸 경우, 저희는 인사청문회를 2024년 7월 26일까지 실시하고 자료를 계속 받겠다. 그것을 오늘 의결하기로 했고, 그리고 이진숙 후보자에 대하여 어젯밤 늦게 저희가 자료 제출 요청을 했고 오전까지 자료를 제출하기로 하였습니다. 그런데 자료 제출이 되었습니까? 노종면 위원님, 요청한 자료가 왔습니까?
맞습니다.
네, 그 요청한 자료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자녀 입학 관련 자료, 외환 관련 자료, 출입국 관련 자료, 주식 매매 자료, 가상화폐 매매 자료입니다. 근데 자료를 오늘 오전 12시까지 저희가 정확히 11시 59분까지라고 얘기했는데 자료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제 노종면 의원님이 제안하신 것에 따라 인사청문회를 내일 2024년 7월 26일까지 실시하기 위하여 인사청문회 실시 계획서 변경의 건을 추가 상정합니다. 이의를 물을 거예요. 이의가 있습니까? 라고 물을 거라고요. 예. 방송통신위원회 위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 절차를 마무리하기 위해서 인사청문회를 당초 7월 24일부터 7월 25일까지 2일간 실시하는 것에서 7월 24일부터 7월 26일까지 3일간 실시하는 것으로 인사청문회 실시 계획서를 변경하고자 하는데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엄청 많습니다. 큽니다.
이의 말씀하시죠. 2분 드리세요.
아니, 여야 간사 간에 또 상임위원 간에 다 합의에 따라서 원내 대표단 간에도 보고도 되고 양해를 얻은 끝에 본회의가 진행되는 오늘까지도 또 오늘 새벽도 차수병까지 해가면서 했는데 하루를 더 하신다고요? 누구 마음대로 하시려는 거예요? 어? 누구 마음대로?
네, 위원님들의 제안이 있었고 저는 위원장으로서 이진숙 후보자가 자료 제출을 계속 거부하고 있고 저희는 자료 제출 요구를 계속할 것입니다.
예. 그래요. 여야 간에 네.
그리고 분명히 자료 제출을 오늘 오전 11시 59분까지 하기로 본인이 약속한 것입니다. 근데 자료가 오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너무나 아직 청문할 자료가 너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고 여기에 대해서 하루를 더 늘리겠다 하는 저희들은 동의할 수 없고 반대합니다. 저희들은 여당 국민의힘 의원들은 저는 퇴장하겠습니다. 단독으로 하시는 말 하세요.
아니 잠깐만요. 답변은 하나 드릴게요. 이건 원내대표 간 합의 사안이 아니고요. 국회의장의 허락을 취해야 되는 사안입니다. 저희는 이미 이진숙 후보자가 자료 제출 요구를 제대로 하지 않고 있을 뿐만 아니라 법카 사용과 관련하여 계속 말 바꾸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본인이 증명하겠다고 한 것들을 증명하지 않으면서 무조건 앵무새처럼 개인적으로 법카를 사용한 일이 없다는 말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오후 11시 59분이 지난 이후에 국회의장께 이 사항을 보고드리고 청문회를 하루 연장하겠다는 요청을 한 바 있고 방금 전에 국회의장의 허가서가 도착했습니다. 네, 박정훈 위원님.
몇 시에 요청했고 의장이 몇 시에 허락했어요?
그걸 왜 얘기해야 되죠? 왔어요. 네. 이거 피켓이에요. 네, 박정훈 위원 의견 말씀하시고 노종면 위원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방통위원장에 대한 청문 절차가 이틀로 진행된 것이 거의 유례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국무위원에 대해서는 국무총리의 경우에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지만 근데 이 지금 이틀간 충분히 검증을 했는데 일단 자료가 지금 도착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지금 하루를 더 하겠다는 말씀이시잖아요.
검증이 제대로 안 됐습니다. 예.
근데 과거 청문회들도 자료가 제출이 안 된 경우들이 많습니다. 많이 해보셨잖아요. 다 자료가 전부 다 제출이 되던가요? 전부 다 제출이 되던가요?
그거는 국회가 일을 잘 못해서 자료도 못 받고 무시당한 것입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검증할 수 있는 자료 중에 부족한 게 있으면 추후 서면으로 답변을 받아서 우리 청문 보고서 쓸 때 그런 내용들을 참고해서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3일을 한 전례도 없고,
뭐 어쨌든 의견 말씀하시죠.
아니 시간 안 지키네.
예? 위원장님, 인사청문회 3일을 한 전례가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3일을 한 전례가 있냐고요. 국회에서요.
없습니다.
예.
없고 아니 이진숙 후보자 같은 후보도 없었습니다.
근데 그건 어떤 근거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거 저희가 청문회를 해본 이 과정을 지켜보고 한 말입니다. 의사진행 발언 계속하십시오.
근데 이렇게까지 하는 것은 완전히 여론 재판을 하겠다는 취지로밖에 볼 수가 없고요. 그리고 자료를 안 내거나 하는 것들도 국민들이 다 보고 판단을 합니다. 저게 뭐가 숨길 게 있어서 안 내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걸 보고 국민들이 판단을 하면 되는 거고 그걸 청문 보고서에 충분히 우리가 반영을 하면 되는 건데 유례도 없이 3일간 청문회를 하겠다는 것은 그 좀 과한 거 아닙니까?
저는 후보자가 저렇게 선택적으로 기억하고 여당 의원이 질의할 때는 천재가 돼서 온갖 질의를 껌껌이 다 하고 야당 의원이 질의하면 갑자기 생각나는 게 하나도 없어지고 껌껌이 답변 안 하겠다고 하고 예, 이런 후보도 처음 봤습니다.
아니, 그런 경우가 있어도 저렇게 본인이 SNS, 잠시만요. 본인이 SNS에 쓴 글을 까먹었다고 하고 이제 물어보니까 답변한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대한다 이런 의사를 충분히 말씀하셨고,
몇 시에 요청하신 원장이 몇 시에 허락했는지를 밝혀주십시오.
그걸 왜 밝혀야 돼요?
아니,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왜요?
그 미리 3일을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아닌데요? 지금 노종면 위원께서 어제 제안하셨습니다. 자꾸 까먹으시니까 그래요. 2분 드리겠습니다.
어제 오전에 제가 제안을 드렸고요. 그리고 바로 여야 다 공의. 여기서 만약에 모르신 분이 계시면 혹시 뭐 자리를 잠깐 이석하셨거나 그랬을 거예요. 오늘 오전까지 자료 제출을 하지 않으면 하루 연장한다는 얘기를 제 기억으로 최소 3번 이상 했습니다. 그리고 여야 합의로 자료 제출하라고 했고 여당 의원님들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왜 모르는 척 하십니까? 아니 그리고 우리 박 의원님 말씀대로 유례가 있는지 없는지 따져볼 수 있죠. 근데 저는 기본은 청문회는 제출해야 될 자료들을 가지고 검토를 하고 저희가 무슨 수사권이 있습니까? 조사권이 있습니까? 자료 제출 받을 노력을 최선을 다해서 해야죠. 자꾸 유례 말씀하시는데 만약에 그것이 국회가 받아야 될 자료를 못 받는 것이 나쁜 관행이면 극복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리고 이렇게까지 자료가 안 온 관행이 언제부터 시작됐나요? 그게 벌써 관행으로 굳은 건가요? 굳기 전에 깨야죠. 청문회의 목적을 달성하는 것, 이것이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라고 봅니다. 그 다음에 관행도 고려하고 해야 되겠지만 저는 유례나 관행보다는 이 청문회의 목적을 달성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고 보고요. 유감스럽게도 오늘 청문회 상당 시간이 마치 뭐 고용노동부 장관 청문회를 하는 건가? MBC 청문회를 하는 건가? 뭐 그런 의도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고요. 그리고 자료 제출을 안 해서 우리가 허비한 시간, 청문회 목적과 이탈된 그런 부분들이 저는 있었다고 판단해요. 상당 시간이.
네, 그러니까 하루 연장하자는 주장이시죠? 예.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것은 좀 아까 캡처본 받으셨으면 공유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최형두 간사께서 요청하신 개인 카드 자료가 있었습니다. 그거 제출하시겠다 그랬는데 혹시 여당 쪽은 받으셨습니까?
받은 게
최형두 간사가 얘기한 개인 법카 사용 기록인데요. 예, 시기 지정을 저희가 이거는 어제 가지고 계신 거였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최 간사님께서 이렇게 해갖고 어제 포켓에 넣었던 그것이잖아요. 이거 아니고요. 뭐냐면 저희가 주로 소액 결제와 관련하여 그 소액 결제를 했던 낙지집이었나요? 뭐였죠? 아니요. 소액 결제. 이건 소액 결제 아닙니다. 네, 파리바게트, 그다음에 7,000원짜리 낙지 볶음밥 아니었습니까? 어쨌든 예, 그거를 콕콕콕 찍어서 그거와 관련된 개인카드 내역이라도 내시겠다고 해서 그거라도 받아보자. 그것도 안 냈잖아요. 네, 이 안건에 대해 이의가 있으므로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정족수가 되나 봐주십시오. 인사청문회 실시 계획서 변경의 건에 찬성하시는 위원님들께서는 거수해 주십시오. 전원 찬성으로 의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8025-2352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